진짜 굉장히 댓글에 헤이마마를 쳐달라고 하시는데
헤이 맘마. 런쥔 마마. 띠바.
저는 제가 잘 춘다고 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헤이마마를 안다고 한 적도 없었어요. 물론 알고 있겠지만. 아이야, 为什么对我这样？
근데 화났어요?
아, 죄송해요. 아니, 매번마다 이렇게 부끄럽고 이런 거를 시키시니까.
你生气了吗？每次让我做这种害羞尴尬的事。
저번에 是不是陈乐说的黑黑妈妈？
천러 씨가 얘기한 건가요? 헤이마마는?
그런가? 헤이마마.
런쥔跳的超好，这次。
我不会，应该是陈乐说的吧？哎呀，不知道，反正。
천러 씨가 얘기한 것 같아요.
오케이.
근데 내 댓글에도 헤이마마가 올라오고 있는데.
네.
但是 제노 的 房 间也有很多黑妈妈。
이건 왜 그런 거죠?
아니에요.
哦，那娜娜说的，前面
저는 스우파를 보지 않았습니다.
그거 알아요?
<laughs> 제노 没有看街头女战士。
그거 아시나요? 천러랑 재민이가 진짜 잘 춰요, 그거를.
啊，这个事实是陈乐和
오,
이렇게 하면은
娜娜
이렇게.
<laughs> 그쪽 분들, 그 걔네들한테 가가지고 한번 해달라 하면은 천러는 보여줄 거예요.
让他们俩跳的话，陈乐肯定会跳的。
아, 근데 다음 누가 하는데 방송?
下次直播是谁呢？
아직 모르는 거죠.
好像还不知道。
아, 네. 두 분의 헤이마마 기대해 보겠습니다.
期待两位的黑妈妈。
네.
오늘 절대 안 할 거예요, 여러분.
今天绝对不会跳的，
<laughs>
아마 모를걸요?
몰라, 나도 몰라.
应该
몰라.
저 아무 몰라요.
不会跳。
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부담 주고 떠나겠습니다.
헤이마마 꼭 시키세요, 여러분. 一定要让他们跳黑妈妈。